다시 정지훈. Good shot. 김진표. 오케이, 정지훈 성공. 몸싸움 빡세. 아, 야, 쫓아가서. 까베. 에이, 지민 심판 봐. 심판 봐. 아, 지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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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어이, good D다. 와, 말했잖아. 진짜 수비가 빡세다고. 지훈이가 뚫을 수가 없어. 순간 스피드가 없어서. 아, 근데 빡세네. 아, 근데 그래도 지훈이가 슛은 있으니까. 어이, good D. 정지훈. 다시 정지훈 볼. 에이, 지훈. 아, 그니까 지훈 슛으로 해, 슛으로. 슛으로 해야 돼. 정아 0대0. 문 0대0이야. 나 땀 개많이 났어. 아, 1-0. 정준 있는 거지.
아, 지훈이 1-0.
1-0. 어. 어, 높다. 어이, 좋아, 좋다. 잘 막았다, 근데. 잘 막았다. 야, 지훈이 근데 확실히 좀 level up 됐는데? 슛이 생기니까. 1-0. 와, 순간. 와, 1-1. 1-1, 1-1. 야, 근데 진짜 막상막하다. 어이, 순간 스피드. 어이, 2-1. 야, 순간 스피드가 봐봐. 저 퍼스트 스텝에 그게 안 된다니까.
길어 근데.
어, 키 작으면은, 키 작은 애들은 퍼스트 스텝 막기가 힘들어. 어이! 아!
또 고명관 무브 따라하네.
와.
명관 무브.
아니, 근데 저거 좋아. 저거 많이 쓰는 거 좋아.
명문대 명문.
저거 잘 속아, 저거 애들이. 그치, 좋았다. Good D, good 골! 2대2? 2대2? 야, 2대2지.
근데 이거 방금 긁혔어.
아, 2대2.
이게 긁혔는데 못 따라와서.
어, 와! 아, 긁혔다.
아, 안 됐어.
까비.
긁혔는데 너무 늦어서 안 됐어. 블락이 안 됐어.
진짜 약간 2대2.
긁혔는데.
지금 어쩔 수 없어. 그거 뚫어야 돼. 너무 붙는 걸 뚫어야 돼.
<laughs>
아, good D. 정지훈 good D. 2대2.
다음, 다음, 다음.
아, 음료수 사 먹고 싶다.
어이, 어이!
이것도
아, 까비.
안 걸려, 너. 그냥 에어컨. 수비 잘하면 빡세. 너처럼 수비하면 힘들어. 야, 들어올 때 컷.
잘 막았다. 어이. 아이.
저 무브 계속 하면.
야, 지훈아, 너 이기라고 준다. 너 이기라고 줘.
<laughs>
2대2.
나?
아니, 난 무조건 지훈이. 아, 3-2.
아, 확실히 압박에서 잘 넣는다.
어.
좋았다, 혜진. 3이야?
3-2. 잘 막았다.
나이스.
아, 저거 넣으면 코비. 저거 넣으면 코비.
야, 이거 튕겼으면 딱 들어가는.
저거 넣었으면 코비. 3-2 정지훈 이기고 있음.
또 쓸 것 같아.
아이씨.
파고든다, 파고든다.
3-3.
3-3. 근데 얘 빨리빨리 진행돼서 좋은데?
얘네 금방 끝나겠다, 야. 골이 많이 터져서. 아우.
완벽하게 뒤 거기 맞아서.
근데 완전 늦는 골이었는데, 방금. 넵. 까비.
시그렛 좀 그만 피우지.
아우. 3-3? 어이, 압박. 어이, 어이. 야, 앵클 걸리겠어, 정진한테. 아우, 파울. 파울이야? 파울 아니야? 어. 공수 치는 소리였나 보다.
공지, 공지. 아, 앉아있어. 다리 아파.
얘 김진배 헬킥 된다, 저 새끼. 힘들다. 3대3 뛰어가지고. 골! 어! 어이씨. 4-3. 어, 4-3. 아! 5-3! 어이, 씨발. 아이, 씨발. 어, 5-3.
5-3인데? 요즘은
어우.
5-3. 2점 대 4점.
지금 3점 노린다. 어이, 어이. Good shot. 아, 까비. 잘했는데, 무브 좋았는데.
까비 까비.
와, 정지훈 good D다. 아, 씨. 어이, 씨발. 아니, 저기 키 큰 게 아닌 이상 잘 못 막나 보다. 정원처럼 키 큰 게 아닌 이상 막기 빡센가 봐.
와.
아, 됐어. 정지훈 가자. 정지훈 한번 가자.
63인데 63.
6-3.
<laughs> 아, 63.
상대가 너무 빡세게 붙으니까 힘들어, 힘들어. 좋아. 정지훈 리듬 타, 리듬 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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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안돼, 정지훈. 수비, 빡수비. 야, 이거 씨. 야, 오늘 빡세네.
몇 대 몇이야?
빡세네.
63. 진표가? 어, 진표가. 어이, 무브하지 마. 어쩔 수 없는데, 그냥. 약간 무브 막.
어이, 잠시만. 아우, 야, 게임 터질 뻔했다. 어, 쎄, 쎄.
야, 그거 내장 지방으로 가득 찼어. 조심해야 돼.
어, 그치. 와, nice. Good D. Good fake. 봐봐. 좋다.
나이스.
아, 지훈이 저씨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까 체력 빼가지고.
아, 지훈이 체력 빠져가지고.
아까 체력 빼서 집중해 터졌어.
어이, 어이, good D. 정준 good D. 아!
아니 이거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니야 이건.
에이, 지훈.
네?
어떤 느낌이에요?
아, 자다 일어나고.
아, 자다 일어나서 살짝 몸이 안 풀린 건가요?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시험 끝나고 한 번 더? 리벤지?
시험 끝나고요?
네, 시험 끝나고.
네, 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